초기 레벨인가? 초기 레벨 도령. 도령 왜 삼진 아니요? 삼진이어야지 되는데. 그 다음에 체력. 체력. 체력 두 개 갖고 갔었나? 아니 근데 저거 연구력일 텐데? 체력. 아닌가? 저거 연구력 아닌가? 체력인가? 연구력 맞잖아. 여기에 유닛의 캉캉. 캉캉. 캉캉이 몇 렙이었지? 본능이 영이고 일, 어, 몇 렙이었지? 공육육이? 공육육이 한 오, 육 렙 정도 되고 체력은 아직 안 배운 걸로 기억을 하고. 이게 뭐지 마지막이? 마지막이 뭐였지? 이속 육 레벨 정도? 체력 일 정도는 배웠을 것 같은데? 네, 일 정도. 네, 일 정도 배웠을 것 같고. 본능 했지. 왜 안 했어 내가 저걸. <laughs> 왜 안 해? 칸칸이 본능 했지. 돈, 돈 두 배하고 그거 뭐 공격력도 올리고 했어. 해롱마 삼십팔 렙이죠. 어, 삼십팔 렙. 그냥 그냥 그러니까 유닛이 삼십팔 렙입니다. 삼십팔 레벨 본능 포함해서 그냥 공업 하나만 배웠습니다. 음, 그냥 공업, 공업 하나만 배웠기 때문에 공업이 여거일까? 영어, 여거일 가능성이 높지? 음, 여거일 가능성이 제일 높을 거야. 그 다음에 섬, 대감피쉬 사십 렙이죠. 사십 렙. 꼬섬, 아니 고섬. 그냥 섬 치면 또 나오려나? 섬 쳐서 또 삼십사 레벨. 이십 렙 플러스에 이십삼 레벨. 근데 쟤 안 써. 어, 쟤 안 쓰는 거임 원래. 이십삼 렙. 그 다음에 여기 연어알. 연어알 삼십일 렙이죠. 다 외우고 있어. 어, 삼십일 렙입니다. 이 새끼 삼십일 렙이야. 삼십에 플러스 일이고요. 본능은 없어요. <laughs> 노본능이야. 음, 노본능.
아무것도 없어 그냥. 어. 이렇게 들고 갔어 그냥. 어. 어? 아, 벽, 벽. 어떻게 했냐 나? 과거에 나는 어떻게 했누? 그냥 때려 때려 때려. 덩치지 마 임마. 잉? 어. 쳤지? 어, 씨. 캉캉 소환해주고. 그냥 잡아. 응. 연어알 다시 소환해주고, 선 소환해주고, 캉캉 다시 소환해주고. 밀어줘봐. 대롱만 나오는 꼴을 못 보고 있네 지금. 나 어떻게 했냐? 누가 밀어서 줄 듯한 건가 그냥? 안녕 못해 임마. <laughs> 한번 넉백했고. 캉캉 때려줘. 캉캉 때려줘. <laughs> 딴 애가 잡네. 헤로마 지금 한 거 없는데, 어, 딱히 한 게 없는데, 지금까지 딱히 한 게 없다. 원래 처음에 저기 많이 했어야 되는데. 얼큰한 맛. 공 따먹어라. 까비. 공 따먹어라. 다 죽겠는데? 헤로마 없이? 헤로마 없이 잡을 듯? 싹 가능한 거였어? 그냥 헤로마 없이 그냥 싹 가능한 건가? 음. <laughs> 내가 이렇게 했는데 헤로마 있었겠는데? 사실 필요 없던 거였어. 어. 사실 필요 없던 거였어. 아 진짠가? 진짜 필요 없을 것 같은 느낌이 든다. 아 진짠가? 잠깐만, 왜 이래? 아 이거 이게 아닌데? 원래 헤로마가 두 대, 두 대인가 세 대인가 네 대인가 때려야 되는데 아무것도 하지도 못하고 있어. <laughs> 아무것도 못하네 지금. 아 근데 저, 저거 왜 이렇게 정지 잘 거냐 저거? 정지 미쳤어 저거. 돼지는 잘 날리고.
잡고. 야, 좀비 다 잡았어. 야, 좀비 다 잡았어. 미치겠다. 좀비도 다 잡네, 그냥. 야, 좀비 다 잡는 거 실화냐? 야, 야, 나 이렇게 안 깼어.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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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야, 얘들아. <laughs> 이상하게 깨고 있어. 좀비 다 뽑고 깨는 거니? 우리? 좀비 다, 다 보고 끝, 끝내는 거야? <laughs> 사실 노템 해도 되는 거였어? <laughs> 노템 해도 돼? 어이, 씨, 미친. 어, 이렇게 보니까 해고마가 딱히 필요, 필요가 있는 건가? 어, 딱히 필요가 있나? 딱히 필요가 있는 건가? 끝났어, 이거. 게임 끝났어. 잘 가요. 음, 계속 이딴 거 깼네? 아니, 다 풀본 아니에요. 내, 내 스펙, 내 스펙 해놨어. 내 스펙 해놨어. <laughs> 이게 내 스펙 해놓은 게 다. 어, 풀본 상태는 아니에요. 이게. 어이씨, 미친. 그냥 깨네? 해고마 없이?